안녕하세요, 뉴스런치 시청자 여러분. 대환장 댓글쇼가 또 구 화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또 여러분들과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 거냐면요, 바로 미디어의 정치화입니다. 미디어의 정치화, 그러니까 미디어에서 정치적인 이슈를 다룬다는 말이죠. 이런 것들이 정치적인 이념을 막론하고 뭔가 정치적인 이념을 미디어에서 보게 된다는 점에서 굉장히 심각하게 다뤄지는 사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미디어의 정치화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사안들 정리를 해와 봤습니다. 한번 같이 보실까요? 오늘 이 얘기를 꺼내게 된 계기가 바로 이 일 번 드라마 언더커버 때문인데요. 한번 볼게요. 지진희 김현주 주연의 이십일 년 상반기 제이티비씨 드라마 정의를 위해 최초의 공수처장이 된 인권 변호사의 이야기이다. 음, 여기 일단 그 꾸미는 말이 들어가죠. 정의를 위해 최초의 공수처장이 된, 그러니까 공수처장이라는 포지션 자체가 굉장히 정의로운 포지션 이라는 말을 좀 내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원작은 이천십육 년 영국 비비씨에서 방영한 육 부작 드라마로 영국 최초의 흑인 여성 검찰총장 후보의 정치적 음모를 다룬 드라마이다. 음, 그러니까 원래 이 드라마의 주인공은 공수처장이 아니라 검찰총장이라는 다른 배역이었네요. 리메이크했다지만 기존 설정인 검찰총장을 공수처장으로 바꾼 것을 무의미하게 받아들이기는 힘들다는 것이 야당 측의 입장이다. 그렇죠. 아무래도 야당과 여당 사이에서 이 공수처로 인해서 크게 갈등해 오고 있었는데 무의미하게 받아들이기는 정말로 힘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평소 표현의 자유를 강조하는 보수 진영과 공익을 위한 자유의 제한을 주장하는 진보 진영이 이 드라마에 한해 서로 반대로 주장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 맞아요. 저희 뉴스런치에서도 설명해드렸죠. 이 대북 전단 살포 금지법. 이 사안에 대해서는 보수 진영에서 굉장히 표현의 자유를 강조했어요. 반대로 여당 측에서는 그래도 이거는 막아서야 된다라는 입장을 보였었는데 이번에는 또 반대로 가고 있죠. 주선율 영화, 중국 공산당이 주도하는 주류 이데올로기를 충분히 표현해 인민에게 알리고 이를 통해 인민을 교화하려는 목적을 가진 영화를 말한다. 그냥 주모 과로사 수준 인조 국뽕 치사량 동영상이라 이해하면 편하다. 대표적인 주선율 영화는 코로나 극복을 다룬 최미역행이 있다. 아, 최미역행, 이거 최근에 굉장히 엄청 이슈됐었잖아요. 최미역행은 지나친 왜곡과 부족한 작품성으로 정작 중국인들에게도 외면을 받은 작품이다. 아니 뭐 인민을 교화하려는 목적이면 잘 만들기라도 하던가. 잇따른 중국 내 혹평이 이어지자 중국 당국은 특정 커뮤니티 평점 기능을 폐쇄하기도 했다. <gasps> 와, 역시 공산당이다. 국내 드라마, 영화도 주제의식과 설정에 따라 정치적 논란에 휩싸이곤 한다. 강철비투에서 북측 위원장 역으로 유연석이 출연했는데 이를 두고 북한 미화라는 말이 있었다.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북한 위원장 어떻게 생겼는지. 근데 유연석을 갖다 거기다 박으면 어떡해요? 에?
드라마 언더커버도 공수처장을 정의로운 주인공으로 내세움으로써 공수처에 대한 국민 여론을 긍정적으로 돌리려는 의도가 내포되었을 수도 있다는 것이 야당 측의 주장이다. 사실 국민들을 바람직하게 설득하려면 이것이 얼마나 또 필요한지, 또 이것이 생겨서 얻어지는 장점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피력하고 나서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미디어를 활용해서 그냥 무의식적인 인식 변화를 꾀하기 위해서 미디어를 정치화해서 활용한다는 게 사실 좋게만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럼 삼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문학의 블랙리스트. 박근혜 정부에서 야당 후보를 지지한 예술인과 세월호 사건에 대해 정부를 비판하거나 시국선언을 한 문화예술인에 대해 정부의 지원을 끊거나 검열 및 불이익을 줄 목적으로 비밀리에 작성한 리스트이다. 문학의 블랙리스트는 간접적으로 미디어를 검열해 정부 입맛에 맞는 미디어만 허용한다는 점에서 주선율 영화의 목적과 일부 일치하는 부분이 있다. 문학의 블랙리스트에 등재된 문화예술인들은 오히려 영광이라는 반응을 보이는 경우도 더러 있었다. 블랙리스트의 존재가 자신의 신념을 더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한 셈이다. 본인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다는 점에서 블랙리스트에 오르게 된 건데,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을 내가 잘 지켜왔구나, 내 뜻을 굽히지 않았구나 라는 걸 보여주는 어떻게 보면 증거가 될 수도 있겠네요. 여당의 주장대로 드라마 언더커버에 대한 야당의 지적이 블랙리스트와 같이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검열로 인식될지는 아직 미지수다. 맞아요. 사실 공수처장에 관련된 내용이라고는 했지만 그 대본이 뭐 어떻게 나올지 또 내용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뭐 공수처장이라는 아이템을 썼다는 거에서는 그걸 막아설 이유는 아직까지 없겠죠. 그런데 만약에 그 공수처장이라는 캐릭터를 과하게 미화시켜서 이용을 한다거나 거의 왜곡 수준으로 만든다거나 하면 그때 가서는 문제가 된다고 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오늘의 이슈도 한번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뉴스런치 크루들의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댓글을 선정해서 가지고 왔을지 정말 기대됩니다. 한번 볼게요. 먼저 셔니님의 댓글입니다. 하다 하다 공수처 드라마가 나오네. 맞아요. 이 공수처라는 기관 자체가 제대로 생긴지도 않았고 아직까지 공수처 드라마가 나오는 건 조금 시기상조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코멘트도 한번 읽어볼게요. 드라마가 공수처를 미화하는 것 같아 위험할 듯. 우선 드라마가 방영되는 것을 지켜봐야겠다. 음, 그래요. 이런 위험 부담이 있기는 하겠지만 일단 방영하는 거를 좀 지켜봐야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반영님의 댓글 보겠습니다. 원작은 검찰총장이 주인공, 근데 공수처장으로 주인공을 변경? 이거 친정부 공수처 홍보 드라마네. 어, 완전 대놓고 얘기를 했죠. 반영님의 코멘트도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나라 검찰총장이 주인공인 드라마도 볼만할 듯. 다만 장르가 바뀌지 않을까? 느와르로. <laughs> 검찰총장이라는 캐릭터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리메이크 했었어도 될 뻔했는데 음, 굳이 공수처장으로 바꾼 데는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 하는 댓글이었습니다. 다음 이어서 하나님의 댓글 볼게요.
드라마처럼 공정하다는 보장만 있으면 공수처 응원도 가능하지만 지금 흘러가는 꼴만 봐도 공정은 티클만큼도 없을 게 뻔하니 반대하지. 여당 정부는 그저 검찰이라는 단체에 대해 복수만을 꿈꿀 뿐 공수처가 국민을 위한다고 웃깁니다 참. 네, 이런 댓글을 가지고 와주셨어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수처에 대한 의심이 싹 터있는 상태에서 이런 드라마가 나온다고 하니까 더 반감을 가지시는 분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커멘트도 한번 볼까요? 공수처장이 선출된 만큼 공수처가 공정하다는 면모를 보여주는 것이 가장 시급한 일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번에 공수처장이 이제 결정된 결정적인 계기도 여당이 공수처법 개정안을 통과시키면서 선출이 가능해지게 된 거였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여당이 주도적으로 공수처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여당이 개입한 것만 같은 공수처 드라마가 나온다? 좀 너무 의심할 만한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 드라마 자체가 정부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모습을 많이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이어서 김콜님의 댓글 볼게요. 국힘당이 방영 예정인 드라마 홍보해주네. <laughs> 맞아요. 이거 어떻게 보면은 진짜 정치적인 거 다 얘기 다 빼고 그냥 이렇게까지 기사가 막 나가고 이 드라마에 대해서 엄청나게 주목이 가고 스포트라이트 쫙 받는 이유는 국민의힘이 이걸 가지고 문제 제기를 해서잖아요. 어부지리로 이 드라마는 정치 마케팅이 그냥 성공을 해버린 케이스가 된 거죠. 김콜님은 커멘트로요. 내가 욕하려고라도 드라마 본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그렇죠. 요새 드라마는 다 재밌어서만 보는 거 아니잖아요. 개막장이더라도 어떻게 가는지 봐야 되겠어서 보는 사람도 있고 답답해서 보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이유는 다양하니까 어떻게 보면 이 드라마 욕하려고 보게 되는 드라마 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이슈 읽기, 댓글 읽기까지 모두 끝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댓글 엠브이피 한번 선정해봐야겠죠? 오늘의 댓글 가장 잘 찾아와 주신 분 과연 누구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하나님 축하드립니다. 네, 하나님의 댓글에서는 어떤 부분이 우리가 정말로 이 드라마에 가지고 있는 걱정인지, 또 이 드라마 잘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부의 태도는 또 어떻게 돼야 되는지 잘 알려준 댓글을 가지고 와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댓글 엠브이피는 하나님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미디어의 정치와 정치와 언론의 뗄 수 없는 관계이지만 최대한 멀어져야 하는 관계이기도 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재밌게 봐야 될 드라마에 정치색 한입 묻히는 건 없어져야 될 것 같네요. 방영 예정인 드라마 언더커버, 과연 정치색 없이 좋은 드라마로 제작될지 우리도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내용과 관련해서 의견 남겨주실 거 있으시면 댓글로도 한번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